혈압을 쟀을 때 혈압이 높게 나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약을 먹을까? 내가 비만이 돼서 그런 건 아닌가? 또는 음식을 너무 짜게 먹거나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펴서 그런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해보진 않으십니까? 혹시 다시 한번 쟀는데 혈압이 지속적으로 높다면 병원을 방문하게 될 겁니다. 혈압이 계속 높다면 병원에서는 혈압약을 처방을 해드릴 겁니다. 혹시 지금 혈압약을 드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약을 복용해도 혈압이 원하는 만큼 정상 범위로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저항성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약을 하나가 아니라 2개, 3개, 4개까지 복용해도 혈압이 조금 낮아지긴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120에 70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혈압을 조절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아무리 혈압약을 복용해도 혈압이 안 잡히는 경우에 수면 무호흡증, 수면의 문제를 확인해 봐야 된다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30세 이상에서 고혈압은 3명 중에 1명입니다. 32.9%나 되지요. 65세가 넘어가는 시니어 혈압의 유병률은 3명 중에 2명으로 증가되게 됩니다. 60세 이상의 노인에서 64.4%가 고혈압을 앓고 있고 혈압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혈압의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혈압은 120에 80 이하이면 정상으로 봅니다. 나는 130인데 문제가 없을까요? 그렇게 120에서 140까지의 수축기 혈압, 이완기 혈압은 80에서 90까지를 고혈압 전 단계라고 얘기합니다. 당뇨병도 당뇨 전 단계인 내당능이 있듯이 고혈압도 120에 140, 80에서 90 사이는 정상이 아니라 고혈압 전 단계고 위험 신호를 감지해야 합니다. 만약에 수축기 혈압이 140이 넘어가게 되면 정말 고혈압이죠. 이것을 크게 두 단계로 나눕니다. 수축기 혈압이 140에서 160 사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에서 99 사이게 되면 1단계 고혈압입니다. 만약에 수축기 혈압이 160 이상이면서 이완기 혈압이 100 이상이면 2단계 고혈압으로 진단하게 되고, 이러한 1단계, 2단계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음식을 조절하거나 살을 빼거나 또는 운동을 해서 혈압을 낮출 수가 없기 때문에 고혈압약을 복용하셔야 합니다. 왜 고혈압약을 복용해야 될까요? 고혈압을 방치하게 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협심증이 생기게 되고 신장에 이상을 초래하게 돼서 신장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혈관의 동맥경화증을 일으킬 수도 있고 또는 눈의 망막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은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됩니다.
고혈압이 노출된 시간, 즉 고혈압을 치료하지 않고 방출된 시간에 비례한 만큼 이와 같은 뇌와 심장혈관, 콩팥과 눈의 합병증은 더 잘 생기게 되기 때문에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치료해야지 만성질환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고혈압약을 한 가지나 두 가지를 복용해도 혈압이 떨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항성 고혈압이라고 얘기합니다. 정의를 한번 살펴볼까요? 저항성 고혈압은 세 가지 이상의 다른 종류의 고혈압 약제를 복용함에도 불구하고 혈압이 120에 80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경우를 얘기하게 됩니다. 이러한 저항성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뇌경색증, 뇌출혈이 발생할 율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1.5배가 높아지게 됩니다. 콩팥이 손상되는 만성 콩팥병, 만성 신장 질환을 앓을 확률도 1.3배나 높아지기 때문에 일반 고혈압 환자보다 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서 혈압을 떨어뜨려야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상의 약제를 복용해도 혈압이 떨어지지 않는 저항성 고혈압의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수면 무호흡증이 다른 질병보다 압도적으로 가장 큰 원인을 차지하게 돼서 전체 저항성 고혈압 환자의 약 60에서 70%가 수면 무호흡증 때문에 혈압약이 잘 듣지 않는 저항성 고혈압이 생기게 됩니다. 그 외에도 신장 동맥에 협착이 있거나 신장의 문제로 생기는 알도스테론증이 있거나 또는 1차 고혈압이 그 다음의 원인을 차지하게 됩니다. 수면무호흡증 이외에 나머지 원인을 다 합쳐봐도 수면무호흡증만큼 저항성 고혈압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고혈압 치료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와 미국 국립보건원이 공동으로 발행하는 고혈압 치료 가이드라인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고혈압약을 투여하게 됩니다. 난치성 고혈압, 저항성 고혈압이 있는 환자들은 반드시 수면무호흡증 검사를 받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특히 잠자는 시간이 되면 깨어있을 때보다 혈압은 10% 정도 낮아지게 되는데 이것을 야간 혈압 강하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잠자는 동안에 혈압이 깨어있을 때보다 혈압이 도리어 높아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야간 혈압 강하가 아니라 야간 혈압 상승이 나타나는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물어볼 것도 없이 수면 무호흡증 검사를 받도록 권고하고 있고 수면무호흡증이 가장 큰 원인으로 작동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미국 심장학회나 유럽 심장학회에서는 저항성 고혈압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수면무호흡증 검사를 받아서 적극적으로 수면무호흡증을 치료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에 기반이 되는 것은 고혈압 환자의 약 30에서 50%가 수면무호흡증이 동반되어 있고 많은 경우에 혈압약이 잘 듣지 않는 저항성 고혈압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수면무호흡증을 잠깐 보겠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여기 그림과 같이 우리가 코로 입으로 공기를 들어 마시게 되는데요. 뇌가 깨어있게 되면 이 혀뿌리는 턱을 향해서 앞으로 전진되어 있습니다.
약 30% 정도 힘을 써서 앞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깨어있는 동안에는 혀가 뒤로 늘어지지 않기 때문에 누워 있어도 수면 무호흡이 안 생기고 코도 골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잠들게 되면 뇌가 잠들게 돼서 혀의 긴장도를 떨어뜨리게 돼서 혀뿌리가 뒤로 늘어져서 기도를 막게 되면 수면 무호흡증이 생기게 됩니다. 대개 턱이 작거나 턱이 뒤로 밀려 있거나 비만이 있거나 또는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수면 무호흡증이 아주 잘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코 고는 사람이 많듯이 수면 무호흡증도 매우 많습니다. 40세 이상의 우리나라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한 연구가 있는데요. 남자의 약 27%, 여자의 16.5%가 단순 코골이가 아니라 수면 무호흡증이 동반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65세가 넘어가게 되면 남자의 70%, 여자의 56%가 수면무호흡증이 생기게 됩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살이 찌고 술을 마셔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노화에 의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즉 혀의 근육의 긴장도가 나이가 들수록 늘어지고 처지기 때문에 기도가 잘 막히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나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주무실 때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자주 깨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룻밤 같이 자보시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수면무호흡증은 다양한 합병증을 만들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고혈압 이외에도 심장의 부정맥, 당뇨병, 심부전, 비만, 졸음운전, 뇌졸중, 심근경색과 같은 다양한 질병을 일으키는 만성 질병의 근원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면무호흡증을 잘 치료하게 되면 이러한 만성질환이 생기지도 않고 예방할 수 있고 혹시 앓고 있다면 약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을 양압기나 다양한 치료법으로 조절하게 되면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한두 개 정도 끊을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고혈압이 생긴다는 연구 결과는 굉장히 많습니다. 2000년도에 아주 유명한 논문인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 처음에 수면무호흡증이 아주 없거나 조금 있거나 중간 정도 있거나 심한 사람들에 있는 사람들을 12년 동안 또는 15년 동안 추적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심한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은 무호흡증이 없거나 아주 경미한 사람들에 비해서 2배 정도 고혈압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처음에 진단될 때는 고혈압은 없었고 단순히 수면무호흡증이 있느냐 없냐만 있었는데요. 12년, 15년 동안 추적하게 되면 혈압은 2배 정도 높아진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 수면무호흡증 있는 사람들을 밤새도록 혈압을 재봤습니다. 가운데 있는 것이 잠자는 동안인데요. 수면무호흡증이 있든 없든 간에 자는 동안에는 깨어있을 때보다 혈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짙은 선으로 표시한 거는 수면무호흡증이 없는 사람들은 깨어있을 때보다 10% 이상 야간 혈압 강하 현상이 나타나는데 옅은 색으로 위쪽에 표시된 것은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밤이 돼도 자는 동안에도 혈압이 떨어지지 않거나 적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 환자들한테 가장 좋은 치료는 양압치료라고 합니다.
양압 치료를 하게 되면 수축기 혈압이 10에서 15 정도 감소되게 됩니다. 이게 얼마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겠지만 혈압 치료로 사용되는 혈압약은 대개 수축기 혈압을 5 정도 떨어지게 되면 좋은 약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양압기는 혈압약 이상의 혈압 강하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중등도 이상의 수면무호흡증 있는 사람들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심부전, 고혈압, 뇌졸중, 심근경색이 최소한 2배 이상 증가된다는 연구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이를 양압기로 치료하게 되면 이런 위험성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이런 겁니다. 한 칸이 30초인데요. 숨을 요 밑에 있는 것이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 겁니다. 숨을 한 서너 번 정도 들어 마시다가 갑자기 숨을 안 쉬어요. 한 칸이 30초니까 이 사람은 40초 숨을 안 쉬는 거죠. 다시 뇌가 깨면서 숨을 들어 마시고 또 40초 숨을 안 쉬고 다시 숨을 들어 마시다 안 쉬는 게 밤새도록 반복돼서 하룻밤 사이에 200번, 400번 정도의 수면 무호흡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을 더 시간을 길게 놓게 되면 아주 규칙적으로 숨을 쉬었다가 안 쉬었다가 하는 것이 반복되게 됩니다. 즉 수면 무호흡증이 나타나게 되면 우선 숨을 안 쉬게 되니까 뇌가 깨게 됩니다. 위에 검은 선으로 표시된 거죠. 그리고 숨을 안 쉬는 요 기간 동안 산소 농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즉 숨을 안 쉬게 되면 뇌가 깨고 산소 농도가 떨어진 이 두 가지 문제가 혈압을 만들고 당뇨를 만들고 심장의 무리를 만들게 됩니다. 뇌가 자주 깨게 되니까 깊은 잠을 못 자겠죠. 산소 농도가 떨어지게 되면 이로 인해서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저산소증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손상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염증 물질과 산화 물질이 생성되어서 신체가 잠자는 동안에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잠자는 동안에 산화 물질과 염증 물질이 더 쌓여서 혈관을 손상시켜서 동맥경화증을 일으키고 인슐린의 저항성을 높이게 돼서 당뇨가 높아지게 되고 그리고 심장에 무리를 줘서 뇌혈관과 심근경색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비만이 있거나 턱이 작거나 술, 담배를 드시게 되면 기도가 잠자는 동안에 늘어져서 숨을 안 쉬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저산소증과 이산화탄소가 높아지는 일과 잦은 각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결과로 인해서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죠. 코티졸의 분비가 잠자는 동안에는 거의 없어야 되는데 잠자는 동안에 높아지니 이것이 당뇨 저항성, 동맥경화증, 심장의 부담과 뇌혈관 질환을 초래합니다. 또 뇌의 잦은 각성으로 인해서 수면의 질이 낮아져서 깊은 잠이 적어지게 되고 얕은 잠만 자게 됩니다. 이런 결과로 낮에 졸립고 아침 자고는 머리가 맑지 않고 기억력, 집중력이 떨어지고 고혈압, 당뇨, 심장병, 뇌졸중이 발생이 높아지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수면 무호흡증이 나타나서 잠자는 동안에 숨을 안 쉬게 되면 잦은각성과 저산소증이 나타나서 이로 인해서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되고 염증 물질이 올라가게 되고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됨으로써 심장과 뇌혈관 그리고 말초혈관 그리고 당뇨와 관련되는 여러 가지 신체 질병을 초래하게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고혈압을 만들게 됩니다. 이 가슴이 있죠. 흉곽이라고 하는데요. 숨을 안 쉬는 무호흡증 동안에 이 흉곽에도 많은 변화가 초래가 됩니다. 이 흉곽은 하나의 갇힌 박스로 생각해 보시게 되면 우리는 숨을 쉬는 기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깨어있을 때 우리가 숨을 잘 쉬어서 기도가 열리게 되면 바깥의 압력과 흉곽의 압력이 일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잠자는 동안에 화살표와 같이 기도가 막히게 되면 입 안쪽에 있는 압력과 흉곽의 압력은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즉 뇌에서는 숨쉬는 근육을 자극해서 갈비살이 움직이게 하겠죠. 하지만 기도가 막히니까 움직일 때마다 이 흉곽 안에는 음압이 걸리게 돼요. 음압은 안으로 잡아당기는 힘이게 되니까 심장에서 나오는 피가 안으로 잡아당기니 적게 나가게 되고 심장으로 들어오는 정맥피는 더 많이 잡아당기니 더 많은 혈액이 심장으로 쏟아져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자는 동안에는 심장과 폐 쪽으로 혈액의 압력이 높아지게 되고 심장에서 나가는 박출량은 떨어지게 되니 폐고혈압과 심장의 피가 많아지는 심장 울혈증이 생기게 됩니다. 원래 잠잘 때는 뇌가 일을 안 하고 신체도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심장은 강하게 혈액을 박출할 필요가 없어져요. 이러한 이유로 깨어있을 때보다 심장은 10% 이상 혈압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데 수면 무호흡증이 반복하게 되면 심장은 깨어있을 때보다 마라톤 할 때보다 음압이 형성돼서 더 많은 혈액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 심장은 더 강한 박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밤새도록 심장은 힘을 쓰게 되니 고혈압이 생길 수밖에 없죠. 더 나가게 되면 심장을 더 자극하게 되니까 없던 부정맥이 생기게 됩니다. 뇌졸중을 일으키는 심방세동이 잘 생기게 되고요. 이것이 더 진행되면 심장이 더 이상 작동하지 못하는 심부전이나 심근경색증이 초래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밤에는 잘 때 이와 같이 혈압이 떨어지는 야간 혈압 강하 현상이 나타나서 보통은 깨어있을 때보다 10에서 20% 떨어지는 정상적인 야간 혈압 강하 현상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런데요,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자는 동안에 혈압이 높아지는 사람이 있어요. 야간 혈압 상승 환자들이 있는 거죠. 도리어 밤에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즉 잠자는 동안에 내가 혈압을 측정하지는 않아서 모르지만 혈압이 더 높아지게 되죠. 이러한 이유는 심장이 더 요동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나 야간뇨가 있거나 잦은 각성이 있거나 심한 불면증이 있게 되면 혈압이 잠자는 동안에도 더 높아지게 되고 이러한 결과로 인해서 심장은 더 망가지게 됩니다. 수면 무호흡증을 잘 치료하면 혈압이 낮아집니다. 수면 무호흡증의 가장 좋은 치료는 양압기입니다. 물론 살을 빼고 옆으로 자고 혀 운동을 하는 치료도 있지만 심한 환자들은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는 절대 수면 무호흡증이 개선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양압치료기를 해야 됩니다. 양압치료기는 이와 같이 잠잘 때 코에다가 마스크를 쓰고 자게 되면 이 마스크와 연결되는 기계장치로 인해서 강한 바람이 들어가서 잠자는 동안에 기도를 깨어있을 때만큼 열어주는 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효과는 100%입니다. 이 수면무호흡증 환자의 수면 다원 검사인데요. 밤새는 동안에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은 숨을 안 쉰 겁니다. 이렇게 되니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 같이 산소 농도가 밤새도록 떨어지게 됩니다. 깨어있을 때보다 산소 농도가 20%, 30% 떨어지니 심장마비가 올 수밖에 없죠. 심장은 아주 빠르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분잠은 거의 없습니다. 자, 이런 사람을 양압기를 쓰게 되면 압력을 쭉쭉쭉 올리게 되면 아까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생겼던 무호흡증은 전혀 없어지게 되고요. 산소 농도는 정상으로 90% 이상으로 유지가 되고 심장의 박동은 줄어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양압기를 사용하게 되면 고혈압은 잠자는 동안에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또 이와 같이 양압기를 쓰게 되는데 압력을 거의 안 준, 즉 가짜 양압기를 쓴 사람들은 밤이 돼도 혈압이 조금밖에 안 떨어지는데 진짜 양압기를 쓰는 검은색으로 표시한 분들은 낮에도 혈압이 떨어지고 잠자는데도 혈압이 더 떨어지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가짜 양압기와 진짜 양압기를 쓰게 되면 혈압 차이는 거의 10 정도 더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양압기는 무조건 써서 되는 것은 아니라 여러 연구에서 최소한 4시간 이상 써야지 혈압이 떨어진 걸 확인됩니다. 따라서 양압기는 하루에 4시간 이상, 그리고 더 많이 6시간, 7시간 이상 쓰게 되면 혈압은 반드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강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약을 먹어도 혈압이 조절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수면의 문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수면무호흡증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혈압약으로 조절되지 않는 저항성 고혈압 환자는 수면무호흡증 검사를 권장하고 있고 그 결과에 따라 양압치료기를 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을 적극적으로 잘 치료하게 되면 혈압이 조절되고 정상 혈압이 돼서 심장병, 뇌졸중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수면 다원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대학병원 그리고 종합병원에 수면 다원 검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면을 전문으로 보는 신경과 선생님을 찾아가셔서 수면무호흡증을 상담하신다면 좋은 치료법과 진단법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